안녕하세요, 유라프라스입니다. 오늘 할 건 더 많이 더 적게라고 어떤 키워드가 더 많이 검색됐을까라는 그런 게임입니다. 네이버에 더 많이 더 적게 치시면 맨 위에 나오고요. 자, 게임 시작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찍기 전에 한번 연습 삼아 해봤는데 최고 점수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축구 일억, 아, 일억, 일억이. 고양이? 요즘에 또 그 축구 게임 고양이가 좋을 것 같은데. 역시 공대, 공대는 뭔지 몰라요. 아, 마인크래프트. 아, 마인크래프트 많을걸 아마. 어, 생각보다 적네. 난 일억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적네. 어, 쥐식백와. 테일러 스위프트는 누구죠? 영화 배우인가? 아, 이거 좀 어렵. 아, 이거 아, 아, 아니 도대체 저 사람이 누구야? 근데 다시 명 명륜진사갈비 더 많은 이거 요즘에 유튜브에 와. 어... 많다. 나만 아 <laughs> 진짜. 네, 다시 할게요. 아, 롤렉스. 아니, 롤렉스 그 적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성룡 씨가 중국분이신가? 중국분이시겠지?
철면수심. 도대체 이게 뭘까 이게. 적을 것 같아. 나이스. 싸이, 싸이는 많죠 이거. 아, 이순신 많아 이거. 아니 저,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지드래곤이 많지 않을까? 스위드라게. 박지. 재난지원금? 역시 돈. 아, 솔직히 독도는 못 이기지 이건. 독도. 아니 어떻게 또 고양이, 이건 고양이. 나이스. 아, 고양이도 생각보다 많은데 이게 헬스 적다. 나이스. 우와 씨, 간만에 차이다. 공자. 공짜 네이버에 공짜 치려다가 공자 칠 수도 있지 않나? 공자 반점 치려다가 공자만 치고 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많지 않을까? 난 공자님을 믿어. 공자님! 아, 내가 모르는 연, 연예인 그렇게, 그런 게 있네. 사물인터넷 적다 한 표. 나이스. 태풍 많죠? 자연을 못 이겨. 역시 라라랜드가 또 아주머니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을 텐데 그러면 이길, 이길 가능성이 있지 않나? 라라랜드는 확률이? 태풍 자연이냐 영화냐. <laughs> 자연이냐 영화냐. 아, 태풍. 근데 또 요즘에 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라라랜드? 아, 라라랜드 많을 것 같은데? 아, 씨. 아, 저거. 아니, 라라랜드가 적다고? 말도 안 돼. 이건 무조건 롤렉스다. 스티커 상당히 맞아요. <laughs> 여자애들이 있어가지고. 링피크. 이건 적어. 솔직히 이거. 어. 유비 대 림피크. 아, 림피크래. 이 링피트.
유비냐 게임이냐 역사냐 게임이냐. 아, 적다 한 표. 아니 <laughs> 씨. 아니 왜 항상 내가 유튜브 찍을 때마다 내가 모르는 것만 나오지? 통조림 음식이냐 역사냐. 덕척다. 레이디 가, 가가? 뭐야 이거 몰라. 선물 많죠 이건. 이야, 이건 이건 이길 수 없다 이건. 침착맨. 오히려 좋아. 많죠? 아니 적다고 오히려 좋아가? 아니 왜 십만 오십만 밖에 안 내? 탈모 적다 이건. 와, 씨. 야, 탈모도 상당히 많네. 와, 나 순간 좀, 와, 씨, 무서웠다 좀. 여러분, 여러분들 탈모 조심하세요. 탈모, M자 탈모, 원형 탈모 조심하세요. 쿠키랑 틸 킹덤이냐 탈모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과연 쿠키랑 킹덤 만들 것 같은데. 아, 적네. 호크아이 심슨. 아니 어, 뭐야? 심슨이 이렇게 많다고? B냐 G냐? 아니 어떻게 비티에스 vs 비티에스야? 아씨, 난 이거 뭐가 누가 인기 많은지 모르겠는데? B가 더 많지 않을까? 아닌가? 모르겠네. 난 비티에스 세계관을 몰라요. 비티에스가 세계에서 인기가 많다는 건 알, 알, 알지만 누가 누가 가장 인기가 많은지는 그건 몰라. 난 이거 어떻게 알아 내가. 야, 이건 씨, 이건 비티에스 팬들한테 이거, 이건 물어봐야 돼. 이건 여자애들한테 물어보든 이건 이걸 내가 어떻게 아냐고. B냐 진이. 아, 이거 씨, 운빨 도박을 거는 수밖에. 많다 한 표. 간만에 차이. 이건 운빨이었다 이거. 적지 않을까? 아니야. 요즘 또 축구 게임, 축구 또 좀 또 인기도 올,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많지 않을까? 아니 적을 것 같아. 역시 노홍철. 노홍철. 이 노홍철 씨는 유튜브 찍기 전에 한번 나와가지고. 이 박사는 누구죠? 이 박사 누군지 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이 박사 노홍철 적다 한 표. 유슈 소스 많지 않을까? 아니 적다고? 이런 말도 안... 야 씨, 정말. 아 원피스는 마, 많지. 야 원피스 많지. 식기세척이 그냥 일본 애니메이션이냐. 야 적지 않을까? 낚시 나이스. 최춘 적다 한 표. 나이스. 양궁 맞네? 정말 와시다 진짜. 정말 와시네요. <laughs> 정말 와시다. 원더우먼 일진. 솔직히 일진 다구리 해도 원더우먼은 못 이길걸? 그니깐 더 적게. 아니 다구리엔 장사 없다더니 진짜네. <laughs> 그지 같은 <laughs> 이런. 하리보 조조의 기묘한 모험. 아 이거 그건가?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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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많지 않을까? 역시나. 씨. 어, 뭐야? 어, 갑자기 리스트됐어. 뭐지? 나이스인데? 베이커. 음, 역시 베이커는 많아. 저분 아마 유튜버일걸? 아닌가? 프로게이머신가? 서울. 야 서울은 못, 못 이기지. 전투기.
탈레반 적다. 아, 탈레반 뭔데? 너의 이름은 몬스타엑스. 제가 저 최고 점수를 한번 뛰어넘어 볼게요. 기회는 딱 네 번. 그 기회, 기회 네 번 만에 한번 저 최고 점수를 한번 넘어볼게. 못 넘으면 다음 유튜버 이거 찍을 때 벌칙 찍어서 올릴게요. 벌칙은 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네. 댓글 남겨주시려나 모르겠네. 몬스타엑스 많지 않을까? 아, 간만에 차이. 아씨, 뭐, 뭐, 아, 딱 간만에 차이다. 어떻게 된 게. 대탈출. 너의 이름이 많지. 박지성, 염소. 야, 염소도 많네. 니키백과. 아니, 니키백과 염소 치는 거 아니야? 그럼 니키백과가 가장 많아야 되는 거 아니야? 허, 씨. 허, 나, 나 지금, 나 뭐야, 나 지금 두 번 남았어, 나 지금. 이거 어떡해. 코코, 군대. 아, 이거 지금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 이거. 군대가 맞나, 코코 맞냐, 영화냐, 군대냐. 아, 이거 적, 많, 아, 적을 것 같아. 아, 역시. 아, 나 최고 점수 넘어야 되는데, 이거. 댕댕이야, 댕댕이 많아. 댕댕이 확실히 많아. 이건 뭔데, 이건 뭐야, 이게. <laughs> 아, 이거 적을 것 같아. 역시나. 아, 문재인 대통령이 많죠? 네. 아, 이거 어떻게 킹 받네? 이런 게 많지 않을까? 아, 근데 생각보다 적을 수도 있어. 적다. 최고 점수. 경찰 많지 않을까? 많을 것 같은데? 역시나 경찰 상당히 많네. 구찌. 구찐. 구찌 가방이냐 경찰이냐. 아, 이거 씨. 적다. 역시나. 아이유? 아이유 많지 않을까? 아이유 많을 것 같은데? 역시. 어, 잘만 하면 최고 점수 넘, 넘을지도? 링크 적을까 아마? 아, 야, 안돼. <laughs> 나, 어, 나 다, 나 다음 유튜버 때 이거 나 벌칙 받아야 되는데 나 이거 한 목숨 남았다고 나 지금. 개, 그지간 정말.
아, 나 진짜. 아니, 나 이렇게 운이, 아, 많다 한 표. 아, 이, 이게 마지막 기회야 이제. 왕십리. 왕십리? 왕십리 많지 않을까? 많을 것 같은데. 많다 한 표. 어. 존 윅. 상당히 적어요, 존 윅 지도. 스파이더맨 때 존. 아, 많, 많지 않을까? 많네. 역시나. 역시. 두아리파. 스파이더맨 히어로냐 연예인이냐. 아, 적다. 역시. 저건 뭐야? 릴나스 엑스? 올드보이? 올드보이 많이 듣지 않았을까요? 많을 것 같은데. 역시. 아, 진짜 최고 기록 태포. 태포 적어요 이거. 태포 상당히 적어요. <laughs> 이거 이건 김구라씨. 아, 태포 대 김구라씨. 김구라씨 많지 않을까? 역시나 잘만 하면 갈 수 있겠다. 슈퍼마리오 대 김구라? 슈퍼마리오 검색 많이 됐을 것 같은데 이거. 아, 근데 이거 이, 아, 슈퍼마리오 옛날, 아니 적을 수도 있어. 다음번 유튜버 때 벌칙 실행할게요. <laughs> 씨. 아, 이건 아. 주성치. 세종대왕, 세종대왕이 많지 이건. 기회 딱 한 번만 주시면 안 될까? 정말로 기회 딱 한 번만 주신다면 다음번에 진짜 벌칙 센 걸로 갈게요. 약속 드릴게. 먹티 안 할게요. <laughs> 진짜. 아니, 나 어떻게 십삼 점 어떻게 갔지? 운빨로 갔나? 어. 정말 마지막 기회. 한 번만 더 주세요. 이번만 자신 있어요. Flag 아닙니다. 이번 판 만약에 아웃된다면 다음, 정말 다음 유튜버 때 정말 벌칙 센 벌칙 하나 댓글 달아서 주시면 벌칙 실행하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시려면 모르겠지만 댓글 안 달아주시면 제가 어떻게 해서든 찍어서 올릴게요. 센 벌칙 생각해내가지고. 아, 제발.
제발 이번에 디제이 카키 칼 칼키드 이 분 많지 않을까? 아, 예. 다음 밤 다음번에 예 한번 다시 최고 기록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글이구나. 아. 네, 오늘은 여기까지.